안녕하세요. 수포자TV 샤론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1일 1 수능 문제는 15번입니다. 문제 잠깐 띄워놓을 테니까요. 잠깐 멈춰두시고 여러분 생각해 보신 다음에 저랑 같이 뒤에서 풀이 보도록 할게요. 자, 생각해 보셨죠? 그럼 15번 저랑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여러분이 답 고르느라 가, 나, 다 여기에 집중해서 많이 보셨을 것 같으니까 저는 전반적으로 이 가나다 아닌 부분들도 같이 설명을 하면서 넘어가도록 할게요. 두 점 O1, O2를 각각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이 O1, O2인 두 원 C1, C2가 있다. 아하, 여기서 지금 반지름을 공통으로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두 원 C1, C2는 서로 합동이다. 요거를 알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그림과 같이 원 C1 위에 서로 다른 세 점 ABC, ABC 위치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원 C2 위에 점 D가 주어져 있다. 그리고 세 점이 각각 한 직선 위에 있다. 그러면 어떤 게 한 직선 위에 있는지 이것도 눈으로 한번 확인을 해주시고, 자, 이때 세타1, 세타2, 세타3가 각각 여기 세 개가 주어져 있네요. 자, 그 다음에 다음은 AB가 1이고 O1D가 2루트 2일 때, 그럼 이런 B는 여기다가 표현을 해주면 좋겠죠. 보통은 저는 뭐 문자를 더 쓰기도 하는데 이렇게까지만 표현을 해놓을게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 세타3는 세타1 플러스 세타2일 때 선분 AB와 CD의 길이의 비, AB는 여기 있고 CD는 여기 있죠. 얘네가 어떤 길이의 비를 갖는가를 구하는 과정이다. 자, 그러면 어떤 풀이가 주어졌는지 같이 한번 볼까요? 자, 첫 번째 줄을 보면은 두 개의 각의 합이 파이이므로 세타가 이렇게 표현이 된다. 세타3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아, 얘랑 얘의 각의 합이 파이라는 거. 얘는 아까 일직선이기 때문에 파이라는 거는 알겠죠. 그 다음에 세타3가 이렇게 된대요. 세타3는 왜 그렇게 될까요? 방금 여기 파이에 대해서 언급을 해줬기 때문에 얘랑 관련된 뭔가가 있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한번 표현을 해볼까요? 얘는 파이에서 세타3만큼을 빼준 거. 그러면 어떤 게 보이세요? 지금 여기서 각이 세타3와 세타2에 대해서 줬기 때문에 그 옆에 있는 세타2도 주목을 해서 보면은 이 친구가 지금 원에서 두 개의 반지름을 가지고 있는 삼각형이기 때문에 이등변 삼각형이다. 그러면 나머지 한 각도 파이 마이너스 세타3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그럼 여기서 이런 삼각형 세 내각의 합 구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여기서 정리를 하면 이 식이 나올 겁니다. 실제로 문제 풀 때는 이렇게까지 생각을 안 하셔도 되고, 아, 이렇게 되는구나. 그 다음 주에 뭐라고 써있나 보자. 이렇게 또 쭉쭉 넘어가시면 돼요. 그 다음에는 이거는 이제 문제에서 주어준 식이죠. 여기에서 방금 우리가 세타3에 대해서 구했기 때문에 요거를 넣어줬겠죠? 세타3를 넣어서 정리하면 이 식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C51B가 세타1이다. 이렇게 나와 있죠. C51B의 위치를 여기서 확인해보면 여기에요. 여기가 세타1이다. 아하, 쓰고 보니까 얘가 일직선상에 있어서 세각의 합이 얼마? 파이기 때문에 이 식을 썼구나. 요것도 이제 아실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줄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때 O2, OB가 세타3니까 여기에 각을 나타나고 있죠. 여기가 세타1 플러스 세타2가 돼버렸네. 그래서 여기가 세타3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해하셨죠?
그래서 O1, O2B와 O2, OD는 합동이다. 방금 주어진 삼각형 두 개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네, 제가 이렇게 분홍색이랑 하늘색으로 표현을 해봤는데요. 합동인 거 여러분도 보이시나요? 왜냐면 세타1 플러스 세타2가 세타3라고 여기서 했기 때문에 여기 끼인 각이 지금 세타3로 같죠. 그 다음에 나머지는 다 반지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합동? SAS 합동이죠. 두 변과 끼인 각이 같습니다. 자, 그러면 사실은 여기까지는 그냥 설명이기 때문에 어디까지만 읽고 넘어가면 돼. 아, 두 개가 합동이구나. 요거 확인하고 눈으로 계속 따라가면서 확인하고 넘어가면 되는 부분이에요. 그럼 우리가 이제 실제로 가가 나오니까 조금 더 집중해서 봅시다. AB를 K라 할 때, 아, 저는 아까 1이라고 놨는데 여기를 K라고 한대요. 그러면 빨리 지우고 K로 수정해줘야겠죠. 그러면 어디도 또 수정해줘야 돼. OD도 2루트 2K로 수정을 해줘야겠죠. 자, K라고 할 때 바로 밑에 나오네요. BO2랑 O1D가 2루트 2K로 같대요. 아, 방금 합동인 거를 얘기했기 때문에 여기랑 여기랑 둘 다 2루트 2K가 되는구나. 여기까지는 할 수 있겠죠. 조금 필요 없는 부분 지우면서 갈게요. 자, 그러면 주어진 조건을 표현을 해봤는데 빈칸이 나온 요 부분, 바로 그 앞에까지 문맥을 굉장히 잘 봐주셔야 됩니다. 여기서 주어진 조건을 한번 밑줄 쳐보면 AB가 K고요. 그 다음에 BO2D 얘가 2루트 2K다. 그때 AO2가 얼마이겠는가? 이게 이제 직접적인 힌트가 되는 거거든요. AB에 대해서 언급했고 그 다음에 BO2에 대해서 언급했고 그 다음에 여기 길이를 물어보고 있어요. 그러면 이 삼각형에서 힌트를 얻어라 이런 얘기가 되겠죠. 여러분 여기서 하나 또 주의하셔야 될 점이 이 원이 나왔을 때는 원의 성질을 잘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어떤 성질이 있을까요? 그렇죠. 여기서 요 세 변은 직각삼각형의 세 변이 되죠. 어떻게 직각삼각형의 세 변이죠? AO2가 사실은 뭐예요? 원의 중심을 지나고 있기 때문에 지름이 되는 거죠. 지름에 대한 원주각은 항상 90도가 됩니다. 그래서 이 세 변의 길이는 뭘 이룬다? 아, 직각삼각형을 이루는구나. 요거를 눈치를 채셨어야 돼요. 그러면 여기가 K고 여기가 2루트 2K이기 때문에 여기 빗변의 길이는 어떻게 된다? 피타고라스 쓰면 3K. 이 정도는 여러분 구할 수 있겠죠. 자, 이제 그 다음 줄로 넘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BO2A가 2분의 세타이므로 하고 코사인 세타 이렇게 넘어가고 있죠. 여기서도 뭘 잘 봐야 된다? 문맥을 잘 봐야 된다. 앞에서 얘를 언급을 해주고 얘를 얘기를 했다는 얘기는 이 각에 대해서 얘가 가지고 있는 이 삼각형에 대해서 보라는 얘기겠죠. 그럼 그 삼각형 한번 체크를 해볼까요? BO2A. 이 삼각형이죠? 이 삼각형 어디서 봤어요? 방금 우리가 쓰던 요거잖아요. BO2A. 여기가 지금 2분의 세타 1이라는 얘기니까 여기서 뭐를 구할 수가 있다? 코사인 값 읽어줄 수 있겠는가? 그 얘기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코사인 읽어주면 어떻게 돼요? 좀 헷갈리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 여기 이 직각을 중심으로 항상 각이 왼쪽에 있어야 되죠. 코사인 읽어주면 요렇게 읽어줍니다. 그래서 값은 어떻게 된다? 3분의 2 루트 2라는 거 바로 알 수가 있겠죠.
선생님, 근데 얘가 왜 2분의 세타 1일까요? 얘가 2분의 세타 1이 되는 거는 크게 두 가지 이유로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이 그림에서 봤을 때 첫 번째 방법으로는 여기가 세타 1이잖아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만큼 더했을 때 파이죠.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더하면 파이예요? 이 삼각형, 이 분홍색 삼각형에서 세 각, 이각, 그 다음에 이각, 이각을 더했을 때 파이가 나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외각의 법칙, 이 두 개의 각을 더하면 뭐가 나온다? 여기 세타 1이 나온다. 그런데 얘가 지금 이등변 삼각형이었기 때문에 얘가 각각 2분의 세타 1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방법도 있고요. 아니면 두 번째로는 지금 이게 원에서 일어난 상황이기 때문에 A, B에 대한 원주각과 중심각의 크기 비교로 할 수가 있습니다. 얘에 대한 원주각은 어디예요? 그렇죠. 여기 이렇게 쭉 가서 방금 우리가 봤던 여기 위치가 되겠죠. 중심각은요? 여기에 대해서 중점이랑 연결된 요거예요. 원주각과 중심각의 차이는 딱 반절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여기가 세타 1이면 얘는 2분의 세타 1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어요. 어쨌든 얘가 2분의 세타 1이 되는 이유까지 설명을 드렸고 그 다음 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각형 O2BC에서 그럼 여기 위치 확인해줘야겠죠. O2BC 흰색 삼각형에서 요거 임으로 코사인 법칙에 의해서 다이다. 또 다 빈칸 나왔으니까 지금 한 거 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또 중요한 힌트가 되겠구나. 요거 생각하면서 다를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선생님 근데 저 여기 부분 잘 이해 안 가는데요. 이해 안 가도 일단은 여기 다 구해야 되니까 문제 풀 때는 일단 다에 집중해서 푸시고 제가 다 구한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K, 2루트 2K, 2분의 세타 1이라고 했기 때문에 일단 표시를 하고 가야겠죠. 그러므로 코사인 법칙에 의해서 뭐를 물어보고 있죠? O2C를 물어보고 있죠. O2C 여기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코사인 법칙이란 제가 아까 문제 처음에 띄워드릴 때 먼저 써놨는데요. 여러분 기억 안 나시는 분들 요거 잘 생각을 해보시고 코사인 법칙은 일단 식 요거 하나하나씩 봐주시면 이렇게 세 변의 길이랑 한 각 요거에 대한 식을 세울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지금 어떤 상황이에요? O2C의 길이를 물어보고 있죠. O2C의 길이. 여기 나머지 두 변 알고 그 다음에 각 하나를 알고 있기 때문에 여기 길이에 대한 식을 세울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사실 그 위에서 코사인 2분의 세타 1의 값을 구해놨기 때문에 여기서 식을 세우면 누구를 알 수 있다? O2C를 알 수가 있다. 그럼 그거를 저는 X로 놓고 한번 코사인 법칙 이용해서 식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다가 한번 써볼까요? 자, 그러면 제가 필요한 부분, 이 부분만 확대해가지고 그림을 다시 그려놨고요. 여기서 코사인 법칙 한번 적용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기준이 되는 게 여기 이 각이랑 대변이죠. 여기 대변을 기준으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그럼 뭐의 제곱? K제곱이 나머지 두 변 제곱. 그러니까 X제곱, 2루트 2제곱. 여기서 뭘 빼줘야 되죠? 2ab니까 2x, 2루트 2k, 그 다음에 코사인 2분의 세타1 요거를 빼주시면 돼요.
자, 이거 식 정리해주면 x제곱 8k제곱 빼기, 자, 근데 여기 이 값은 아까 우리가 나에서 구해놨기 때문에 3분의 2루트 2 대입해주시면 되겠죠. 3분의 16kx 이렇게 되나요? 지금 제가 x에 대한 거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x를 뒤로 빼줬는데요. 보니까 2차식, 1차식 다 있죠. 얘는 뭐예요? 2차 방정식으로 고쳐서 풀어줘야 됩니다. 그러면 이 k제곱도 한쪽으로 넘겨가지고 2차식으로 만들어 볼게요. 여기까지는 똑같고 넘어오면 플러스 7k제곱은 0이다. 아, 식이 굉장히 복잡하게 생겼지만 방정식 풀어야 되니까 3 곱해가지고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이제 우리가 맞게 풀었다면 얘가 인수분해가 돼야 될 텐데요. 인수분해가 조금 어려운 친구들은 일단 k를 무시한 다음에 인수분해를 해보세요. K를 이렇게 무시한 상태에서 그러면 앞에 3, 1 나눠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부호가 두 개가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들어가야겠네요. 이렇게 들어가면 어때요? 딱 맞죠? 그래서 이 인수분해가 어떻게 된다? 아하, 3x 마이너스 7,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3 이렇게 된다. 그 다음에 아까 지워졌던 누구? K를 다시 살려주면은 여기가 3x 마이너스 7k, x 마이너스 3k는 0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x가 결국 뭐가 된다? X는 3분의 7k나 아니면 3k가 된다. 그럼 이제 x자리에 뭐가 들어가야 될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저는 요거 두 개 중에는 얘가 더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면 아까 여기서 우리가 얘 구해봤을 때 얘가 3k가 나왔잖아요. 제가 지워가지고 안 보이는데 얘보다는 길이가 더 짧겠죠. 당연히. 그래서 얘는 3k는 안 되고 3분의 7k. 실제로도 얘가 지금 둔각삼각형처럼 보이기 때문에 2루트 2k보다는 좀 작아야 될 것 같죠? 자, 그래서 x까지 마저 구해봤습니다. 그러면 다에 들어갈 거는 뭐다? 3분의 7k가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다까지는 다 구했는데 이 부분이 조금 궁금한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잠깐만 설명하고 넘어갈게요. BC가 왜 갑자기 K가 됐나요? 아하, 얘가 K가 된 이유는 아까 여기가 K였죠. 여기가 K였는데 여기에 대한 원주각이 지금 세타1이잖아요. 그쵸? 같은 원주각에 대해서는 여기 이 현이 길이가 같습니다. 여기가 세타1이고 얘가 세타1이기 때문에 얘가 K면 얘도 K, 같은 길이를 갖게 돼서 얘가 K가 되는 거고요. 2루트 2K는 바로 윗줄 첫 번째 여기 할 때서 미리 구해놨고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여기만 해결을 하면 되겠죠. 이거는 이 BC호에 대한 원주각이라서 그렇습니다. 얘 지금 중심각이 어떻게 돼요? 세타1이죠. 그럼 얘를 쭉 연장을 해줬을 때 원주각은 2분의 세타1이 돼요. 그럼 여기에 대해서 얘도 2분의 세타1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여기까지 완성이 됐겠죠. 뒷부분은 여러분 읽어보시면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문제가 완벽하게 이해가 가셨을 것 같으니 마지막 답 구하면서 마무리 지어볼까요? 가, 다에 알맞은 식이 각각 FK, GK이다. 그러면 아까 우리 처음에 구했던 3K가 FK가 되는 거고요. 마지막에 3분의 7K가 GK가 되는 거겠죠. 그 다음에 3분의 2 루트 2를 P라고 놓는다고 하네요. 우리가 구해야 될 거는 FP 곱하기 GP. 그러면 각각 이거 식 두 개 곱해가지고 거기다가 이거 넣어주시면 되는 거잖아요.
두 개씩 곱하면 어떻게 돼요? 3k랑 3분의 7k였으니까 7k 제곱을 구하는 거네요. 지금 k 역할 해주는 p 요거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곱하면 9분의 8이죠? 그러면 7 곱하기 9분의 8 얼마다? 9분의 56인 거 2번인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저는 내일 16번으로 돌아올게요. 안녕.